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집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우리나라 고유 명절인 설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가족은 강화에 계신 할머니 집으로 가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십팔 일 아침에 아빠가 회사에 출근했습니다.
저런 현우 첫날인데 출근을 했군요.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네요. 다음 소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끼리 버스를 타고 강화에 가기로 했습니다. 전철을 타고 버스를 타고 가기로 했습니다.
그럼 잠시 버스 타는 현장에 나가 있는 제 아들 조현우 기자를 불러보겠습니다. 조현우 기자 나와주세요.
네, 버스 정류장에 나와 있는 조현우 기자입니다. 여기는 강화 가는 버스를 타는 곳입니다. 우리가 가, 타는 버스는 불평역에서 타는 구십 번 버스입니다. 이, 이곳에서는 버스를 기다리는 많은 사람들이 이, 있습니다. 버스 안에 계속 사람이 오르고 있는다. 외국 아저씨가 초코바를 주셔서 먹었습니다. 휴지 나와주세요.
조현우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설날 아침에 우리는 모두 세배를 멋지게 하고 세뱃돈을 받았다는 소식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설날이었습니다.
그렇군요. 지금까지 우리 집 뉴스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